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 월요일이다. 오늘은 지난주 금요일에 부산 아이비케이저축은행에서 만기가 되어 돌아온 돈으로 범어네거리에 있는 참저축은행에서 정기예금을 하고 내가 교장 첫 발령을 받았던 호미곶 광장 솔숲 속에 있는 대보중학교로 드라이브를 떠나기로 마음먹은 날이다. 아침 식사를 하면서 집사람에게 오늘 참저축은행에서 정기예금을 하고 오늘은 나 혼자라도 바다 구경을 가겠다고 한다. 어제 일요일에 집사람과 동해바다로 구경을 가기로 약속을 하였다. 그런데 집사람이 어제 일요일 아침 식사 후 엠비씨 디사로 운동을 가버렸기 때문에 바다 구경을 가지 못하기 때문이다. 내 말을 듣던 집사람도 같이 바다 구경을 가겠다고 한다. 그래서 참저축은행에서 정기예금을 하고 호미곶으로 드라이브를 가기 위하여 자가용에 오른다. 호미곶으로 가다가 구룡포에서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하여 스마트폰 티맵에서 구룡포 여중을 검색하여 달려간다. 참저축은행에서 엠비씨 방송으로 달려가 방송국 앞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하여 동대구 엘피지를 지나 동대구 아이씨를 향하여 달려간다. 동대구 아이씨에서 서울 대전 쪽 경부고속도로 달려가니 갈림길에서 티맵가 부산 쪽으로 안내를 한다. 부산 쪽으로 가는 길은 자신이 없어서 대보중학교 근무할 때 다녔던 대구 포항고속도로 쪽으로 좌회전하여 달려간다. 조금 달려가서 우회전을 하여 대구 포항고속도로로 들어가 호미곶으로 달려간다. 가차선을 이용하여 천천히 달려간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짐차를 만나면 앞지르기를 하여 시속 백 킬로미터를 유지하면서 달려간다. 고속도로도 가속만 하지 않으면 안전하기 때문이다. 영천 휴게소로 들어간다. 집사람이 핫도그가 먹고 싶다고 하여 핫도그를 하나 사서 같이 나누어 먹으면서 우리 차 옆에 주차한 차를 내다본다. 젊은 부부가 자기 시아버지를 모시고 바다 구경을 가나 보다. 어린 손녀의 손을 잡고 오는 시아버지가 손녀를 뒷좌석에 앉히고 운전자 옆좌석에 앉는다. 뒷좌석에는 어린 손녀와 며느리가 앉는다. 그것을 보고 내가 운전자 옆 좌석은 며느리 좌석인데 하여 본다. 집사람이 며느리가 어린 딸을 돌보기 위하여 뒷좌석에 앉은 것 같단다. 영천휴게소에서 나와 포항 아이씨를 향하여 달려간다. 포항 아이씨에서 빠져 구룡포로 가는 길로 들어선다. 구룡포로 가는 도로가 왕복 사 차선으로 길이 너무 좋다. 내가 대보중학교 근무할 때는 이 도로가 없어서 포항 시내를 통과하여 구룡포를 지나 호미곶으로 다녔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다. 새로 난 길로 가니 빠르다. 구룡포에 도착하니 열두 시 삼십 분이다. 항구에 있는 공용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나오니 바로 앞에 커다란 포항물레 해물탕이란 간판이 보이는 식당으로 들어간다. 밖에서 대기를 찌고 있던 사장님이 식당 안으로 우리를 안내한다. 사장님께 가장 맛있는 음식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 메뉴판을 들고 와서 각 음식의 특징을 얘기한다. 집사람이 가장 비싼 해물탕을 먹자고 한다. 사장님이 해물탕은 이십 분 정도 기다려달라고 한다. 기다리는 동안 오늘 아침에 인터넷에 올린 글의 조회수와 내 글을 카톡으로 보낸 글친구들의 댓글을 보냈고 스마트폰을 찾으니 스마트폰이 없다. 스마트폰을 자가용 스마트폰 걸이대에 그냥 놓고 나왔다. 그래서 다시 자가용으로 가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온다. 해물탕이 나올 때까지 카톡을 열어본다. 나의 글을 읽고 내가 보낸 유튜브를 시청한 글 친구들의 댓글과 유용한 정보와 동영상 사진들이 많이도 들어와 있다. 그 중에서 댓글부터 읽어보고 답글을 쓴다. 유묵은 타임캡슐 묻기 두 편도 읽었습니다. 참 부럽습니다. 염샘은 한평생 잘 사셨습니다. 개봉 후에도 수백 년 동안 염샘의 역사는 이어질 것입니다. 일반인보다 십 배 이상 더 사시는 것입니다. 존경스럽습니다. 란 댓글에 대한 댓글로 염해일, 유무근 기자님, 저의 유튜브를 시청해 주어 행복합니다. 칭찬하는 댓글까지 주어 더욱 행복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다음 댓글을 열어본다. 이순여, 고향 산소 돌본 사연 있으니 저 고향 경남 함안군 아버지 산소 생각도 나네요. 거의 비슷한 세대라 공감 가는 게 많네요. 참 대단한 분, 조상도 늘 좋은 일만 하도록 도와줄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길 빕니다란 댓글에 대한 댓글로 염해일, 이순여 선생님, 저희 글을 읽어주어 행복합니다. 공감 간다는 댓글을 주어 더욱 행복합니다. 거기다가 칭찬하는 댓글까지 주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이순여 선생님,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되세요라는 댓글을 써서 보낸 글친구들로부터 배달되어 온 카톡 글을 반 정도 읽고 나니 해물탕이 들어온다. 우리가 식당 안에 들어갔을 때는 젊은 부부 한 팀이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카톡을 읽고 나니 여러 팀들이 들어와 식사를 하고 있다. 우리가 식사가 끝나갈 무렵에는 넓은 식당 안에 손님이 가득하다. 코로나 기간에 가족 단위로 모두가 바다 구경을 나왔나 보다.